베네수엘라 무너진 건 내부였을까? 아니면 외부의 설계였을까? 가끔은 한 나라가 무너지는 과정을 보고 있으면 그게 정말 단순한 실수였는지 아니면 누군가의 설계였는지 헷갈릴 때가 있다. 베네수엘라, 그 이름만 들어도 요즘은 하이퍼인플레이션, 난민, 무너진 경제가 먼저 떠오른다. 하지만 나는 기억한다. 한때 이 나라는 남미에서 가장 부유한 국가였다. 거대한 석유 매장량, 막강한 자원, 자존심 높은 리더, 그 중심에 우고 차베스가 있었다. 1. 석유를 되찾겠다는 선언. 1999년 차베스는 석유 산업을 전면 국유화한다. 그는 선언했다. 우리는 이제 석유를 미국이 아닌 베네수엘라 국민의 것으로 되돌린다. 그 순간부터 국제 석유자본, 특히 미국과의 전면 충돌이 시작됐다. 엑손모빌, 쉘, 시브론 같은 초국적 유전기업들이 그들의 이권을 빼앗기고 수익을 정부에 환수당했다. 이걸 가만히 보고만 있었을까? 차베스가 그토록 싫어했던 미국의 석유 로비스트들, 그리고 그들과 얽힌 금융자본가들, 그 중에는 유대계 석유 금융가들도 있었다. 2. 금융제재는 시작이었을 뿐. 2006년부터 미국은 베네수엘라를 불량 국가로 규정하고 수출입 규제, 금융 거래 차단, 외환 통제 등 점진적인 경제 제재를 가하기 시작했다. 차베스가 죽고 마두로가 권력을 이어받자 제재는 더 집요해졌다. IMF, 세계은행, SWIFT, 달러 결제망에서 베네수엘라를 하나하나 끊어냈다. 그 결과는 치명적이었다. 달러 유입이 막히고 석유 수출이 봉쇄되며 중앙은행은 화폐를 마구 찍어낼 수밖에 없었다. 그건 하이퍼인플레이션의 시작이었다. 3. 인플레이션, 붕괴, 그리고 민중봉기. 2016년 이후 베네수엘라의 연간 인플레이션은 100만 퍼센트를 넘었고 화폐는 휴지 조각이 되었으며 국민은 고기 한 점, 약 하나를 구할 수 없었다. 그런데도 미국은 추가 제재를 이어갔다. 그들은 민주주의 회복이라는 명분으로 석유기업 PDVSA 자산을 동결하고 가짜 대통령 과이도를 내세워 권력을 흔들었다. 그 뒤엔 월가와 석유회사, 그리고 그들과 얽힌 거대한 국제금융 자본이 있었다는 말이 점점 더 설득력을 얻기 시작했다. 4. 우연인가 설계인가? 나는 묻는다. 과연 이 모든 일이 우연일까? 베네수엘라가 실수를 하긴 했다. 국영기업의 비효율, 부패, 과도한 복지 정책, 외화 의존, 유가 하락, 그 모든 건 내부에서 만들어진 균열이었다. 그렇지만 그 균열을 적시에 정밀하게 파고든 외부의 힘이 있었다면 왜 미국은 달러 결제를 완전히 차단했을까? 왜 그들의 석유 수출선까지 제재했을까? 왜 국제기구들은 베네수엘라의 긴급 지원조차 꺼렸을까? 그리고 왜 그 타이밍에 월가의 석유 파생상품 시장은 커졌을까? 나는 확신할 수 없다. 그러나 의심하지 않을 수도 없다. 이건 단지 실패한 사회주의의 결말일 수도 있다. 하지만 동시에 국가 하나가 약해졌을 때 경제라는 무기를 든 자들이 달려들어 정권을 흔들고 자산을 강탈하는 방식이 반복되는 듯한 기시감도 있다. 한국이 그랬고 아르헨티나도 그랬고 베네수엘라도 그 궤적을 그대로 밟고 있다. 그리고 그 뒤엔 언제나 익숙한 이름들, 익숙한 자본들, 그리고 보이지 않는 손이 있다. 그래서 나는 아직도 생각한다. 정말 베네수엘라는 스스로 무너진 걸까? 아니면 그 붕괴를 기다리던 누군가가 있었던 걸까? 이제는 그 답을 찾기보다 그 질문을 잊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해졌다.